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진달입니다. 이번에는 2액형 레진을 사용해 천사 거울을 만들었어요. 거울에는 천사의 개기일식이라는 이름을 붙여줬어요. 천사 뒤에 파인 부분이 약간 일식 같아 보이지 않아요? 금색은 태양을 의미하기도 하니까 색이랑도 잘 어울리는 이름 같아요. 이 거울은 친구에게 선물해줬는데 전에 생일 선물로 만들어준 거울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다시 만들어준 거예요. 그럼 만들어볼까요? 하얀색 아크릴 물감을 거울에 짜주세요. 팔레트에 짜셔도 되는데 저는 닦기 귀찮아서 그냥 거울에 짰어요. <laughs> 붓으로 잘 발라주세요. 위에 레진을 부어줄 거라 대충 하셔도 괜찮아요. 근데 이 영상 약간 편집하면서 보고 있으니까 힐링되네요. 가지고 계신 2액형 비율에 맞게 주제를 부어주세요. 전 무게비 10대 1이었어요. 근데 10대 1 맞추는 게 힘들어서 지금은 다른 브랜드 제품 사용하고 있어요. 경화제는 비율에 딱 맞추는 것보단 조금 더 넣는 게 경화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충분히 오래 섞어주셔야 돼요. 2액형은 덜 섞이면 미경화가 일어나서 몰드를 버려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. 몰드에 천천히 부어주세요. 1.5배속해서 빨라 보이는데 원래는 진짜 천천히 부었어요. 부어주신 뒤에 꼬챙이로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기포를 건드려서 위로 올라오게 해주세요. 그리고 캔들라이터로 지져주시면 정말 기포 없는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어요. 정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에요. 2액형 디몰딩하는 시간이요. 떼어내는 느낌도 너무 좋고 이뻐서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. 기포도 없고 매끈하게 잘 나왔네요. 클데 레진 처음 써봤는데 완전 좋아요. 경화도 빠르고 투명하고 점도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. 레진에 흰 조색제와 펄 조색제를 넣어주세요. 펄 조색제는 뒤집어서 보관하지 마세요. 왜냐고요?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. 펄이 무거워서 잘 가라앉으니 꼼꼼하게 섞어주세요. 뒤집어서 보관하면 펄이 아래에 입구를 막아서 정말 정말 안 나와요.
너무 많이 부으면 넘치니까 조금만 부어주세요. 꼬쟁이를 이용해서 잘 펴준 다음에 레진을 더 부어주는 게 넘칠 확률이 적어요. 이것도 약간 힐링 영상 같아요. 이럴 때 더 부어주세요. 꼬쟁이로 마블링을 예쁘게 잡아주세요. 이게 좀 오래 걸리는데 너무 오래 하시면 펄이 가라앉아서 빨리 하시는 게 좋아요. 달 장식의 고리 부분을 잘라내고 사포로 갈아줬어요. 적당한 위치에 잘 올려놓고 큐어링 해주세요. 천사는 미리 UV 레진으로 얇게 코팅해줬어요. 아랫부분에 레진을 발라주세요. 조금 넉넉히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금번줄을 올리고 큐어링 해주세요. 조금 바르고 붙이고 큐어링하고로 반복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걸 끝까지 한 바퀴 하시면 돼요. 이 부분이 좀 힘들어요. 위쪽부터 붙여주셔야 수직 만들기 편해요. 줄 사이 간격도 맞춰줘야 해서 저는 제일 가운데 줄 하나 붙이고 마지막 줄 하나 붙이고 제일 앞줄 하나 붙이는 식으로 붙여줬어요. 그래야 줄이 밀리는 걸 좀 방지할 수 있어요. 거울을 뒤집었다가 수평을 유지한 상태로 다시 뒤집어주면 줄이 수직 상태로 놓여져요.
거울 꾸미기는 자신이 좋아하는 재료로 꾸며줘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진주를 좋아해서 거의 모든 작품에 진주를 사용하거든요. 축복이 비처럼 내리는 걸 표현한 건데 지금 보니 뭔가 모빌 같아 보이기도 하네요. 하나하나 소중하게 붙여줍니다. 심심한 것 같아서 위쪽에도 한 줄 붙여줬어요. 하트가 올라갈 자리에 작게 홈을 내줬어요. 그래야 하트가 기울지 않아요. 비싸고 예쁜 스왈을 소중하게 올려줍니다. 역시 스왈은 제값을 하는 것 같아요. 저도 언젠간 유튜브로 수익 내서 꼭 스왈 부자할 거예요. 그럼 구독자분들께도 나눠드릴게요. 저점도 레진을 넉넉히 올려서 코팅해주세요. 모든 장식들은 위치만 고정해둔 거라 잘 떨어지니까 꼭꼭 코팅해주셔야 돼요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Twitter나 인스타에 저 태그해서 보여주세요. 여러분의 작품 보고 싶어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꼭 봐요. 우리 사랑 영원히. 구독하기랑 좋아요도 다른 영상도 꼭 봐주세요. 꼭이요.